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즐리예요. 오늘도 헤즐리와 함께 재밌는 발명품 만들어 볼 건데요. 그 전에 헤즐리의 발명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아 심심, 아 심심, 아 심심. 나도 인싸 되고 싶다. 인싸? 인싸? 아, 뭔가 인싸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좋았어. 인싸가 될 수 있는 아이템을 만들어 봐야지. 짜잔! 오늘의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자, 첫 번째 준비물은요, 자전거 바퀴에 다는 조명이에요. 이렇게 흔들면 불이 온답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많이 사용하는 글루건, 세 번째로는 핸드폰. 이렇게 세 가지만 준비되면 준비물 끝! 자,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가볼까요? 고고! 짜잔! 도깨비 뿔같이 너무 이쁘죠? 흔들면 이렇게 불이 와요. 그럼 헤즐리와 오늘도 재밌는 발명품 만들어 봤는데요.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오늘도 잊지 마시고 헤즐리의 발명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